저 앞에 죽도가 보이네요.
여기도 영도 해수욕장 야영장인데 일 박에 만 오천 원인데
어, 비싸진 않네.
조명도 설치하고 비싸진 않네. 전기도 되고 뭐 하는데.
어제 오후에는 한 시간 정도밖에 둘러볼 시간이 없길래 자고
두 명이요? 여기
아침에 다시 왔습니다. 여기 입장료가 인당 칠천 원인데요. 이 영수증을 방문객 센터에 제시하면 떡하고 커피를 준대요. 한국식 전통 정원 상화원. 상화원은 이렇게 정원 전체를 삥 둘러서 회랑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이 킬로미터인데 세계에서 가장 긴 회랑이래요. 어? 여기 지붕이 꼭, 그렇지.
카펠교랑
스위스 루체른의 카펠교. 지붕이 있는 목조다리 카펠교 느낌 난다.
지붕이 이거 모두가 이렇게 좋은 재질로 만든 건 아니고 싸구려네.
그렇지. 근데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여기는 회랑으로 되어 있어서 비가 와도 충분히 이곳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 산책을 좋은 데서 하니까 좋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일찍 와서 여유로우니까 좋은데?
그래 벌써 앞에 주차장 꽉 찼어.
방문객 센터네, 저 앞이.
어, 여기 전체가 카페니까 아무 데서나 마음 드는 데서 커피 한잔 하고 아주 좋네. 여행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심플하게.
여기 상화원에 한옥마을이 있는데 이건한 한옥들이 있고 복원해 놓은 한옥들이 있고 그렇네요. 구암리 가옥 문간채. 전라북도 고창군에 있는 가옥이었는데 이건 이건한 건가 보다. 여기로 옮겼나 봐. 이건 고창 읍성에 있던 걸 복원한 거. 근데 세상에 소나무가 이런 모양으로 자라고 있어. 이 소나무의 모습 그대로를 살리고 집을 지었나 봐.
처마를 뚫고 올라가 있네, 소나무가. 여기는 향수의 광장.
정지용 향수.
어, 넓은 벌 동쪽 끝으로. 글씨 맞지?
어.
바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자칫 잊고 지내던 지난날을 돌아보고 꿈꿔보자 하는 의미에서 만들었대.
왕송호.
여기 이렇게 대나무들이 있습니다.
이로 내려가면 이제 내려가는데 이리로 내려가자.
여기는 야생화 정원이라고 합니다. 어, 화성 관아의 정자 의곡당을 이쪽으로 이건한 거네요.
열 시 오 분 전.
한 시간 정도 걸렸네. 한 시간이면 모자랄까봐 어제 안 보고 오늘 왔는데 한 시간이면 충분하네. 자, 이제 나갑시다. 저희는 지금 짬뽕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군산이 왜 짬뽕이 유명한지 알아?
몰라. 해산, 어, 해산물이 많아서 그래?
진짜 몰라? 나도 몰랐는데 방금 찾아보니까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여기가 항구 도시니까 화교인들이 많이 들어왔고 그러면서 중국 음식점들이 많이 생겼는데 거기에 군산의 이 해산물들이 더해지면서 짬뽕이 유명해지게 됐대.
아.
여기 말고 한 군데는 오늘 일요일이라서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몇 년 전에 여기 와서 짬뽕 먹었는데 매웠어.
그래? 난 처음 오네.
나는 짜장면 먹을래.
수송반점.
아침에 떡이랑 커피를 마셨더니만 양 딱 적당하네.
저희가 고군산대교를 건너서 장자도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고군산대교 건너자마자 무녀도 왼쪽으로 섬이 하나 보이는데 바닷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저 앞에 있는 저 섬이 쥐똥섬이래요. 근데 뭐가 있나 봐요. 사람들이 캐고 있는데 뭐가 있어요?
네? 고동이요?
아, 고동. 바위를 뒤집고 있나?
너무 많이
아, 이거 이거. 섬이 쥐똥섬인데 아마 너무 작아서 쥐똥만하다 이래서 쥐똥섬이 된 건지 이름이 참. 우리가 지금 이 모습인 걸 보고 있는 건데 만조 때 여기가 선유도 수원지 주차장이거든요.
만조, 간조, 집, 집 간조니까.
저희가 선유도에서 장자도까지 다리를 건너서 대장도까지 갈 건데 장자도 주차장은 유료라서 여기에 주차를 했어요. 선유도에서 장자도로 가는 보행자 다리. 어, 밑에 뚫렸네?
옛날에 그 집이 오래돼가지고 개판이었는데 올 초쯤에 이거 새로 이렇게 리뉴얼했.
보수공사를 했어? 왼쪽으로는 차가 다니는 저 앞에 보이는 게 대장도, 저 꼭대기 대장봉까지 오늘 올라가려고 해요. 방금 건너온 다리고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장자도인데 장자도에 호떡 마을이 생겼더라고요. 여기 왜 근데 갑자기 호떡이 유명해진 거야?
예전에는 뭐, 뭐, 횟집만 있고 이러는데 뭐 누가 호떡해서 장사 좀 되니까 뭐
너도 나도.
저기 중간에 빼쭉 튀어나온 거 있잖아.
응.
저기 뭐 할미바위인가 뭐 그거였고, 우리는 저, 저쪽 끝에 저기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이렇게 내려올 거야.
완만한 길로 올라가서 가파른 길로 내려오자 하더니 가파르게 올라가자 그러네요. 전에는 완만하게 올라가 봤다면서 이번에는 안 가본 길로 반대로 가자고. 어우, 이런 바위를 타고 올라가네. 여기가 대장봉이네. 이쪽에서 올라왔는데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길은 안전하게 데크 계단. 저기 할매바위네요. 과거를 보러 간 남편을 기다리다가 바위가 된. 그런데 과거에서 돌아온 남편이 첩을 데리고 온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첩이 아니라 한양에서 잡은 역졸들이었었대요. 네, 어쨌든 할머니가 착각하고 서운한 마음에 바위가 돼버렸는데 저 할매바위를 보고 사랑을 맹세하면 사랑이 이루어지고 배신하면 돌이 된다고 <laughs> 그러네요.
원래 내일 아침에 여기 장자도에서 말도까지 가는 배를 타려고 그랬는데 내일 바람이 한 십오 밀리미터 불었어. 비가 문제가 아니라 바람만 많이 불면은 배가 뜨질 않아. 야, 여기 벌써 몇 번째 왔는데 두 번째 와가지고 두 번 다 빵꾸네.
선유도항 방파제 등대는 소원 등대래요. 스마트폰으로 등대를 비추면 바다의 신이 나타나 소원을 들어줍니다. 아, 이 등대는 시즌 사 재밌는 등대인데 손 모양을 하고 있네요. 기도하는 손 모양.
오케이.